내가 S면 넌 나의 N이 돼줘. 어떤 순간에도 너를 찾을 수 있게. 난 내가 끌리는 천만 번째 이유를 내일의 우리는 알지도 몰라.
Hi, hello. 제가 뭘 갖고 갈게요? 투어스 컴백! 컴백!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봉골레 파스춘의 봉춘입니다. 요번에 투어스 컴백을 했죠?
내가 S면 넌 나의 N이 돼줘. 어떤 순간에도 너를 찾을 수 있게.
<laughs> 내가 이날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.
난 내가 끌리는 천만 번째 이유를 내일의 우리는 알지도 몰라.
<laughs> 제가 요번에 알라딘과 위버스에서 두 가지 앨범 세트 두 개를 구입을 했는데 우선은 위버스부터 확인을 하겠습니다. 자, 야후! 포토카드가 바로 있어. 근데 저 아직 안 봤어. 어떡해. <laughs> 저 아직 포토카드를 안 봤어. 이렇게 두 가지. 얘가 Now 버전, 이게 Our 버전. 너무 포카리 스웨트 느낌도 나고 서머 특집 버전. 아주 요번에 여름 노래는 약간 이렇게 투어스 노래로 다 들으면 되지 않을까. 이제 언박싱 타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우선 포토카드를 먼저 확인해야겠지. 어, 아니야, 나중에 볼게. 음. 자, 우선은 앨범을 먼저 뜯어보죠. 청량함이 전보다 더 업그레이드 된 느낌이야. 훨씬 더 좋아졌어. 자, Our 버전부터. 전 솔직히 이 버전이 더 이쁜데 우선 이번 주 마지막 하이라이트로 가보도록 하고. 유후! 자, 갖고 이제 이렇게 뾰로롱! 이거 파우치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? 네, 갖고 요 파우치 하나 있고요. 포토북 있고 씨디 앨범, 씨디 앨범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너무 귀여운데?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내 얼굴 가려지나?
Wow.
그리고 요거는 뭘까? 티켓이 있네요? <laughs> 이건 또 뭐지? 아, 이거 방향제래. 종이 방향제. 어머, 너무 귀엽다. 이거 봐봐. 종이 방향제. <laughs> 어, 너무 귀여운데? 이런 게 있네요. <laughs> 오, 귀여워. <laughs> 귀엽다. 이. 그리고 이거는 스티커. 스티커. 스티커가 있고. 오, 이건 뭘까요? <laughs> 이건 뭘까? 착한 사람만 보이는 건가? 요번에 뮤비가 미쳤어. 신유 땀 닦는 것부터 시작하면서 이제 막 쿵쾅쿵쾅 소리 나면서 시작하잖아. 아주 마음에 든다. 요새 다들 뭔가 청량한 노래가 없었잖아. 아주 아주 좋았다. 시작해보겠습니다. 자, 포토북. 짜라란.
이렇게 학교 약간 서클 컨셉이겠죠? <laughs> 음. 아니 요번에 앨범 자켓이 애들이 다 엄청 잘생기게 나왔더라고. 하고 원래 잘생겼는데 뭔가 더 잘생겨 보여. 자, 나는 왜 이런 선배들이 없었지? 왜 이런 후배들이 없었을까? 오케이. 애들 미쳤다. 미쳤어. 이거 어떡하면 좋아. 후드티가 이렇게 잘 어울리리야? 아! 바로 나한테 이렇게 안구 공격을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매일 봐야지. 음, 미쳤다. 어떻게 클로즈업 이렇게 잘생길 수가 있어. 내가 너 때문에 입덕을 했단다! 세상에. 어머. 저는 요번에 경민씨, 경민이 금발 아주 괜찮았다고 봅니다. 아, 아, 그래, 경민이가 금발이 요번에 괜찮았어. 오케이. 요번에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애들 옷도 엄청 잘 입혔고 컨셉추하고 나는 요거 액세서리랑 신발들이 은근히 탐이 나더라고. 아하. 토니! Let's go! 다 나같이 보겠지? 설마 그냥 이렇게 보진 않으실 거 아니야. 음. 어, 난 개인적으로 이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들어. 어. 과자 같이 먹을래? 음. 미쳤다. 옷 이쁘다. <laughs> 아이고야. 아이고, 피부도 좋다. 아, 연기력도 좀 좋아졌어. 음. 요번에 지훈이가 뭔가 미모가 많이 물올랐어. 뭔가 더 잘생겨졌어. 많이 뭔가 변화폭이 좀 커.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. 와, 근데 내가 이거 보고 진짜 말랐다. 나도 살 빼야지. 고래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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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물 올랐어. 어? 왜 이러는 거야 지훈아? 어? 진짜 말랐다. 어?
영재야, 너 포토카드 왜 이렇게 안 나오니? 어? 영재, 네 포토카드 내가 모으기가 힘들더라. 너 노래 잘 부르더라? <laughs> 어머머머. 한진아, 너 왜 점점 미소년이 돼가는 거니? 한진아, 어? 어휴, 이게 눈에 뭔가 매력이 있어, 얘는. 아니, 애들 옷을 너무 찰떡같이 잘 입었어. 그 약간 그 각자만의 분위기에 맞게끔. 어허, 어, 벌써 끝났네. <laughs> 어, 벌써 끝났어. 약간 이렇게 서클 나도 가입하고 싶어요. 네. 자, 이렇게 보면 이제 너와 나 친구 사이 앨범 노래랑, 그 다음에 내가 애쓰면 넌 내게 애인이 되죠. 그 다음에 Hey Hey, 그 다음에 더블 더블 더더더블, 그 다음에 내가 태양이라면, 이 노래가 퇴근곡으로 딱이야. 그리고 Fire Confetti, 이건 출근곡이야. 준비하면서 요번에 각자 편지를 쓴 게 나옵니다. 그래서 전 집에 가서 다시 읽어볼게요. 자, 마지막은 이렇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, 누가 만들었는지, 약간 이렇게 학교 노트처럼 되어 있는 거 너무 귀엽다, 그쵸? 자, 이제 포토카드 타임! 아... 뿅!
やった
음... 신유라네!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오케이, one, two, three. 경민! 나 경민 처음 뽑아봐. 경민 처음 뽑아봐! 자, 특전. 아... 위버스 관계자분들 감사합니다. 저는 단체가! 회사에다 놔둬야지. 나 이거 마그넷도 있나봐. 도훈이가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 어머! Wet hair 한진 나왔어. 한진. 한진! 이제 풀세트 장착할 수 있는, 아! 저 아까 전에 영재 한 번도 안 나왔다고 그러는데. Hello baby. 하, 나 너무 긴장돼. 포토카드.
ー！やった
위버스 관계자분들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도훈이야. 여러분, 아직 끝난 게 아니라고. 내가 좋아하는 Now 버전이 있다고. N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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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전 똑같이 이렇게 똑같이 파우치 있는데 이게 파우치 글씨도 달라. 약간 그 앨범 자켓이랑. 여보 컨셉은 컨셉은 수영장. 어 잠깐만. 어!
내가 S면 넌 나의 N이 돼줘.
오케이.
어떤 순간에도 너를 찾을 수 있게. 반대가 끌리는 천만 번째 이유리 내일의 우리는 알지도 몰라.
미쳤다. 음흠. 예!
오늘따라 왠지 날 보고 성을 빼고 부르는 건 아직 어색해.
들은 이렇게. Oh my god.
너와 나 우리 모여보니 같은 색 더듬이 다 자라나.
Oh my god. 오호호호호.
창문 너머의 춤을 따라 추고 싶어. 좋아하는 걸 함께 좋아하고 싶어. 왼쪽으로
남자 다 됐어. 음. 아이고. 이제 소년 아니야, 소년 아니야. 어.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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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훈이. 음. 사진 진짜 잘 찍었다. 아이고. 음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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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재. 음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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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흠.
둥그렇게 앉아서 서로 바라볼 때 눈에 비친 우리의 모습을 좋아해.
음흠. 음흠.
N과 S 우리는 캐스터네츠 yeah.
음흠.
하나가 되는 이 기분. 우리란 말에 자석 있는 걸까.
음흠. 한진, 지훈.
내 맘이 자꾸 너에게 가려고 해.
음흠.
내가 S면 넌 나의 N이 돼줘.
어이구, 아이고 청량해.
어떤 순간에도 너를 찾을 수 있게.
음, 경민.
반대가 끌리는 천만 번째 이유를 내일의 우리는 알지도 몰라.
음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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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흠.
너와 나 표현이 서툴러 티격태격하고 돌아지는 날이
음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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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 가사. 음흠, 이렇게. 자, 여러분 뭐 더 볼 게 있습니까? 포토카드 타임이 진짜. <laughs> 아, 볼 자신이 없는데. 갑니다. One, two, three. <gasps> 자, 나무님 들고 있는 도훈이. <laughs> 잠깐만, 아, 투도훈이야, 투도훈. <laughs> 아주 관계자분께서 제 니즈를 잘 파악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음, 아주 좋습니다. 아, 근데 요번에 전체적인 평은 앨범이 약간 저 이렇게 좀 간소화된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. 그리고 사진들 아주 니즈가 잘 파악돼 있고 애들 스타일리시하고, 우선 노래가 좀 개인적으로 이렇게 다 좋은 거는 전 앨범보다 이번 앨범이 전곡이 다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여름을 타겟으로 한 게 진짜 신의 한 수지 않았나. 저는 이 청량함이 잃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. 우리 플레이디스 관계자분들 계속 이렇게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내가 아직 영상을 안 끈 이유가 있지? <laughs> 저 이런 거 처음 만들어봐요. 잘 만들었죠?
내가 태양이라면 말야, 뭐랄까 넌 나의 서쪽이겠지. 한낮에 뜨거운 비를 머금은 구름도 견딘 두 발의 끝은 결국 너에게로 향하니 말야. 몇 번을 넘어졌던 거야. 다시 웃던 너의 얼굴이 노을에 물들었어. 힘껏 나를 안으며 시작해. 너의 땀이 눈부셔 소중해. 우린 조금빛 선을 넘자. 봐봐 이만큼 왔어. 멈춘 이 감정만 기억해. Say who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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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oa. Keep on rocking, rocking. 내 맘을 지금 감당 못해 못해. Let's keep on rocking, let's keep on rocking.
오케이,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.
내가 S면 넌 나의 N이 돼줘.
자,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
어떤 순간에도 너를 찾을 수 있게.
안녕.
반대가 끌리는 천만 번째 이유를 내일의 우리는 알지도 몰라.
이런 브이로그는 일주 역대급
오늘따라 왜